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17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면서 또 이탈리아 국가적으로도 이제 대대적인 이제 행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는 이날이 참 축제의 날이고 참 기쁨의 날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평상시와 어떠한 다른 감격으로 이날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뭔가 마음의 기쁨이 있고 서로 간의 교제함에 있어서 평상시에는 좀 다른 그런 축제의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날을 기뻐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이날을 맞이하여서 진심으로 내가 마음의 감격을 가지고 이날을 준비하고 이날을 맞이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의 내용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 직후에 일어난 하나의 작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하는 그 두 사람의 작은 일화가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 부활의 날을 맞이하고 있고, 이날 역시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이미 예수님이 무덤이 비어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예언대로 아, 부활하셨구나라는 그런 기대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 이 제자들도 사실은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에 보면 그들이 이제 엠마오로 이제 가는 길에 서로 이 모든 일들을 이야기하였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십자가 사건에서부터, 그리고 아, 무덤이 비었다더라, 혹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 아닌가 라는 이제 그러한 얘기를 주고 받았겠죠. 그런데 이러한 하나의 어떻게 보면 희망이고 희소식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17절의 말씀에 보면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맞이하는 이 부활과 이 제자들이 생각하는 부활의 이 온도차가 너무나도 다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신 그 사건은 사실 그 당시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뭔가 희망이 사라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을 포함해서 당시에 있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께 희망을 걸었습니다. 어떠한 희망을 걸었을까요? 지긋지긋한 이 삶을 청산할 수 있겠구나. 우리 이스라엘 국가도 이제는 완전한 자유를 얻어서 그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하고 싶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겠구나. 더 이상 눈치 보면서 살지 않아도 되겠구나. 이런 희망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당시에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 예수님을 열심히 따르고 그분을 믿었는데, 그 믿었던 그분이 정말 설마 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나의 기대의 대상이, 희망의 대상이 그렇게 때로는 안타깝게 혹은 또 때로는 허무하게 죽은 장면을 목격하고 전해 듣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끝이라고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의 희망들이 다 사라지는, 소위 말하는 하나의 절망의 사건으로 십자가의 사건을 대하게 된 것이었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행적을 통해서 희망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일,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일, 또 그동안 많은 종교자들에 비해서 정말 남다른 그런 메시지들이 그들에게 희망을 주었지만 예수님은 초라하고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말았습니다. 제자들 역시 어떠했습니까? 설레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정말 이 땅의 왕이 되시면, 통치자가 되시면 나는 과연 어떠한 직책을 받을까? 어떠한 높은 자리에 있을까? 서로 다툴 정도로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모든 희망과 소망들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그 믿었던 사람들이 실망하며 절망하며 그 충격을 헤어나오지 못하고 모두가 뿔뿔이 다 흩어졌죠. 제자들 역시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아침에 이 두 제자가요, 예루살렘이 아닌 엠마오로 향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 많은 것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사실 그 모든 것의 중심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빈 무덤의 소식을 듣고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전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멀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미 그렇게 비참하게 죽으셨는데 아무 힘도 못 쓰고 결국은 돌아가셨는데 부활한들 지금 자기의 삶에 어떠한 도움이 될까? 물음표가 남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부활의 의미는 다른 메시지가 아니라 그냥 죽었던 분이 다시 살아나신 거였는데 죽기 전에 어떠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까? 이 세상을 뭔가 통치할 것 같은. 그런데 그런 힘을 하나도 못 쓰고 돌아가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한 듯 과연 지금 현실을 살고 있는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오히려 이번에는 운이 좋아서 피할 수 있었지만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의 제자라는 이유로, 예수님이 친하다는 이유로 예수님과 더불어 잡힐 수도 있겠구나. 우려의 마음이 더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엠마오의 제자의 어떤 행위를 보면 어쩌보면 바로 도피일 가능성이 큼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에게 사실 이전에 위협이 되었고 모두가 뿔뿔이 흩어져 숨었습니다. 다시 그 일이 반복되지 않으리라 장담할 수 없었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의에 빠져서 엠마오로 걸어가는 이들의 모습 속에서는 이들의 예수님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었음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알지 못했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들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정치적인 이 메시아를 바라보고 기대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희망에 모든 것을 걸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실망과 충격도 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 당하신 날 그들의 꿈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이상, 그들의 계획들은 당연히 산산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겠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역시도 잘못된 목표를 세우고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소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어떠한 이상적인 희망보다는 절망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번 우리를 다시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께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소망을 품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은 매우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신앙의 무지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오신 이 땅의 목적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오늘 부활의 아침에도 여전히 영적 어두움 속을 헤매고 있는지 그 제자들의 모습이 혹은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한번 되새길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눈을 밝혀 부활의 주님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신 그 참 의미를 깨닫고 현실적인 절망 가운데 새로운 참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자들은 영적인 눈이 닫혀 있었습니다. 우리의 눈을 여사 영적 무지에서 깨어 날마다 나와 동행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보기를 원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옆에 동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결국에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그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처럼 부활의 주님과 인격적으로 함께하지 않으면 부활은 우리와 상관없는 일입니다. 기뻐하지만 왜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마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요, 12월 25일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크리스마스를 외치면서 이날이 왜 축제인지를 모르고 그냥 기뻐하는 것처럼 예수님과 전혀 무관한 사람들이 그 크리스마스의 분위기에 흠뻑 빠져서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부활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 채 마냥 기쁨 속에 있지 않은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부활의 주님과 교제를 나누는 삶은 강력한 생명의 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일상 속에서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동행하는 것. 그럴 때에 어떠한 위기나 불행도 뚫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부활의 힘에서 나옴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나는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 놀라운 기적이다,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도 죽었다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새 생명에 부여받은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 더 자세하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무엇을 믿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신 것, 눈먼 자를 보게 하는 것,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는 것, 물론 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어떠한 수고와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다시 말하면 사망의 길로 걷고 있는 우리들의 삶을 생명의 길로 옮겨주셨다라는 것. 그 생명이 어떠한 생명입니까? 일시적인 생명이 아닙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우리가 바로 그 놀라우신 사건을 믿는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참 고백입니다. 그동안 정치적 메시아로 믿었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의 행태가 행여나 우리 자신들에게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재조명하면서 오늘 이 땅에 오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절망에 빠진 우리들을 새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와 그 영광 중에 있다라는 그 사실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바로 예수님의 그 부활이 결국 우리가 그것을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은 참 은혜를 입은 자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활의 아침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을 만나주신 부활의 주님이 우리 일상에 찾아오셔서 때로는 절망적일 수밖에 없는 혹은 절대 절망이라고 단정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 이제 절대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역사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에서 끝나면 절대 절망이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절대 희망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절대의 희망, 부활 예수와 일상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부활의 예수를 믿게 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늘 부활의 소망을 갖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 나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